아니에요. 말려요, 전 사실 처음에. 근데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건데 지철이 형의 배질이 확신을 주는 순간이 다르고 유동이 형, 준영이 형이 확신을 주는 순간이 조금씩은 다른데 결과적으로는 찌른다라기보다는 같이 이제 떠나자라는 말에 감화가 돼서 이렇게 이런 건 아니고, 처음에 제가 올라탈 때부터 이 사람이 협박해야겠다라기보다는 제가 그냥 혼자 생각했던 건 칼이 어디로 향했는지를 몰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보는 사람들도 하여금 혹은 배질도 제가 자기를 걸고 협박을 하는 건지 배질의 목숨을 걸고 협박을 하는 건지 약간 모호했으면 좋겠었어요. 그게 도리안의 상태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뱉어내는 말들도 어떻게 해야 네 그림, 네 사랑이 돌아올까, 어떻게 해야 내가 도리안 그레이로 영원히 아름다울까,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되게 두서없는 말 같은데 그게 그때 도리안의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써주셨다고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칼을 들고 올라탄다라는 행위를 할 때도 어디를 향하는지 조금 모호하게 해야지라기보다는 그냥 너무 안아주려다가도 너무 밉고 한탄스럽고 정말 어쩌면 사랑을 계속 갈구하다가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자꾸 거부하고 거부하다 보면 화가 날 수도 있는 거고 분노할 수도 있는 거고 밉고 막 내 스스로가 너무 처연하고 처절하고 그것도 싫고 막 어떤 복합적인 감정들에 안아주고 위로해주다가도 미워서 밀게 되고 칼이 보여서 칼을 들고 올라타고 하는 그 충동에 이끌리는 그 행동들이라고 생각을 했고, 정말 찌를 마음이 있었다라고 물어보신다면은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띠링.